안전교육 동그라미 해놓으시고 방법을 기억하실 거예요. 선생님들. 우리 시험에 한번 나왔던 안전교육 방법. 하나는 생활 주제 중심, 그 다음 하나는 상황 중심이었죠. 자, 방법 씁니다. 자, 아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자동교육반에서 적용해야 될 것 같아요. 맨 앞자를 제가 써드릴 테니까 나머지를 본인이 체크하세요. 어, 모의고사 반에서 적용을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자료 만들 수 있으면. 앞자를 써드리면 나머지 휘리릭 쓰는 걸 좀 하면 암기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자, 어, 첫 번째부터 갑니다. 자, 맨 앞에가 주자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역자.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하기. <laughs> 자, 자, 선생님이 다 쓴 다음에 손 들고 이야기하기. <laughs> 자, 그 다음 갑니다. <laughs> 어, 바보 아니에요, 저? 자, 그 다음에 상자. 미안해요. 미리 지시하고 안내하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시 안내 없이 그냥 지 맘대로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자, 다섯 번째가 행자. 여섯 번째가 전자입니다. 자, 주, 역, 그 다음에 상, 부, 행, 전입니다. 자, 앞자 안내해드렸죠? 자, 안전교육 방법 주가 뭐예요? 어, 주제 중심 통합적 접근, 주제 중심 통합적 접근, 주제를 중심으로, 생활 주제 중심으로 안전교육을 통합적으로 접근하는 방법, 주제 중심 통합적 접근. 자, 그 다음에 역은 뭐예요? 무슨 놀이? 그렇죠. 역할놀이를 통한 안전교육. 역할놀이를 통한 안전교육. 자, 상은 뭐예요? 상. 어, 상황 중심 안전교육. 잘하셨어요. 상황 중심 안전교육. 자, 부모는 뭐예요? 부모 중심 안전교육. 부. 자, 그 다음에 행은 뭐예요? 행동 중심적 안전교육. 행동 중심적 안전교육. 마지막 전은 뭐예요? 그렇죠. 전문 단체를 통한 안전교육. 안전교육 전문 단체를 통한 교육입니다. 전문 단체. 자, 주제 중심 빨간색 하이라이트. 네, 시험에 나왔던 거 주제 중심 통합적 접근, 또 하나 상황 중심 안전교육이죠. 자, 그 다음에 예상되는 거 앞으로 뭐라 그랬어요? 네, 행동 중심적 안전교육입니다. 이 세 가지 용어를 외워놓으셔야 되는데, 자, 주제 중심 통합적 접근은 뭐를 중심으로 안전교육을 해요? 주제예요. 주제가 키워드예요. 자, 그 다음에 역할놀이를 통한 안전교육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전교육을 역할놀이를 하니까 실제 일어난 상황이에요? 가상이에요? 그렇죠. 자, 옆에다 쓰시면 되겠죠. 가장, 아, 가상적인, 네, 가상적인 상황과 역할이라고 키워드만 써놓으세요. 가상적인 상황과 역할로 안전교육을 하는 것. 뒤에 사족을 다 떼버릴게요. 가상적인 상황과 역할. 자, 생활 중심, 아, 상황 중심에서는 키워드 단어가 두 가지 정도면 돼요. 어디에서 이루어진다?
어, 일상생활. 그렇죠. 일상생활. 쉼표. 예를 들면 땡땡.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거 대표적으로? 그렇죠. 유아교육 기관의 사건. 네, 유아교육 기관의 사건. 사건, 사고가 항상 많죠. 그래서 유아교육기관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중심으로 안전교육을 하는 것. 그러면 어, 안전교육의 명칭으로 하면 무엇을 쓰면 되겠습니까? 상황중심 안전교육입니다. 자, 부모 중심 안전교육은 뭐예요? 일단은 가로 열고 부모 대상, 부모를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하기도 하고 쉼표. 자, 그 다음에 부모가 일일 교사도 해요. 부모가 일일 교사로 와서 안전교육을 하기도 하고 쉼표. 자, 그 다음에 부모의 어디를 방문하기도 해요. 현장 체험. 그렇죠. 부모 직장을 방문하기도 해요. 관련된 어, 직장이 있다면 부모 직장 방문. 자, 그래서 부모 대상, 부모가 일일 교사, 부모 대상, 아, 부모 직장 방문. 자, 행동 중심적 안전교육은 가로 열고 교사 땡땡. 교사가 어떤 역할을 해야 돼요? 안전행동, 안전행동 모델 제시. 교사가 안전행동 모델을 제시해요. 쉼표. 자, 그럼 유아 땡땡. 유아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거 보고 그렇죠. 단계적 과제 수행. 두 가지 키워드 기억해 놓으세요. 교사는 안전행동 모델을 제시하고 유아는 단계적 과제를 수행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전문단체는 말 그대로 전문단체를 통한 안전교육입니다. 자, 나머지 내용은 개별 읽기.